안녕하세요. 토방삼촌입니다. 자, 오늘 2월 3일 자, KBL 프로농구 19시에 있는 창원 실내체육관에서 경기를 치르는 창원 LG 홈에서 원주 DB와 경기를 치릅니다. 자, 현재 창원 LG와 원주 DB에 대해서 경기를 준비를 해왔고, 자, 그러면은 창원 LG 대 원주 동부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창원 LG 대 자, 현대 모비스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창원 LG 대 원주 동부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19시에 있고 창원 실내체육관에서 경기, 창원 LG에서 경기를 치르죠. 자, 현재 창원 LG는 23승 13패로 현재 6할대를 기록하고 있고 현재 KBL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원주 동부는 6위고 16승 20패로 4위대를 기록하고 있고 내일 창원 LG 홈 경기장으로 떠나서 원정 경기를 치르죠. 자, 그리고 창원 LG 5경기 팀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5경기 중에 4승 1패 392득점과 371실점으로 현재 3연승의 기록 중에 있고, 자, 홈에서는 2경기 중에 2승을 거뒀고 161득점과 137실점으로 현재 2승을 거두고, 원정에서는 3경기 중에 2승 1패 231득점과 234실점으로 현재 2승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5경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KCC한테 93대 74로 이겼고, 자, 모비스한테는 졌지만 나머지 연달아서 KGC와 케니 소닉붐, 서울 SK를 이기면서 지금 현재 3연승 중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동부도 지금 보시면은 자, 김주성 감독으로 대체하고 난 뒤에 지금 동부도 엄청나게 많이 좋아졌죠. 지금 보시면은 자, 동부의 5경기 팀 성적은 5경기 중에 4승 1패 397득점과 383실점으로 현재 4연승 중에 있고, 홈에서는 3경기 중에 3승 240득점과 214실점으로 현재 홈에서 3연승을 기록 중에 있고, 자, 원중도 2경기 중에 1승 1패 157득점과 169실점으로 현재 1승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4경기를 보시면은 동부가 너무 많이 쉽게 바뀌었죠. 연패를 엄청나게 많이 하던 동부가 지금 보시면 5경기 성적 중에서는 캐롯한테 지고 나머지 서울 삼성, 소닉붐, 한국가스공사, 전주 KCC를 이기면서 지금 4연승을 현재 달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동부가 많이 좋아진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고, 자, 그리고 두 팀의 맞대결을 한번 넘어가서 보시게 되면은 자, 22년 4월 5일날 자, 동부가 이겼고 22년 11월 1일에도 동부가 이겼습니다. 하지만 세 경기 21년부터 23년, 자, 이번 연도 17일까지는 맞대결에서 창원 LG가 동부를 이겨내면서 현재 맞대결에서는 창원 LG가 조금은 지금 뭐 전력은 비슷비슷합니다. 하지만 지금 창원 LG가 5경기에서는 1승이 더 많은 점, 일단 참고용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두 팀 다 연승을 지금 달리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이제 엄청난 접전의 양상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팀에 대해서 맞대결과 뭐 팀 순위를 한번 보셨고, 자, 그러면은 이제 경기 양상으로 넘어가서 짧게 한번 결과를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보자. 자, 창원 LG 대 원주 동부에 대해서 뭐 경기 양상으로 짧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창원 LG는 직전 경기 2월 1일 원정에서 서울 SK 상대로 75대 72 승리를 기록했고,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1월 29일 원정에서는 수원 KT 상대로 81대 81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자, 울산 모비 상대로도 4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연패를 맞고 다시 창원 LG도 3연속의 승리를 추가를 했죠. 시즌 23승 13패의 성적이고, SK 상대로도 이재도가 4득점의 야투난조 뭐 10개 중에 2개 현상이 나타나면서 한때 17점까지 뒤졌던 경기였지만 2쿼터 3점이 버저비트가 성공시킨 후 이간희가 20득점 성투 5개로 게임 체인저가 되었던 경기의 내용입니다. 자, 모든 선수들 리바운드에 적극 가담하면서 공격권의 한 채라도 더 만들려고 노력했고, 에너지 레벨과 공수 전환 속도가 우위를 보였던 상황입니다. 자, 일단 뭐 공수 속도 자체가 LG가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지만 이날에는 전환 속도도 많이 빨랐고 엄청나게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또한 승부처에서 자유투 2개를 모두 성공시킨 아셈 머리, 그만큼 자유투 연습을 많이 했다는 거죠. 자, 19득점과 22리바운드, 단테 커닝햄이 골밑을 사주했고 4쿼터는 21대 14의 강한 뒷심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이라고 봐지죠. 그만큼 마지막 쿼터까지도 엄청나게 집중력으로 LG가 SK를 잡았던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원주동부로 넘어가서 직전 경기 1월 28일 홈에서 전주K 상대로는 89대 73 승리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1월 26일 홈에서 한국가스공사 상대로는 71대 65 승리를 기록을 했죠. 현재 동부가 지금 감독이 바뀌고 김주성으로 하면서 지금 엄청나게 분위기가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4연속의 지금 흐름 속에 15승 19패 성적으로 지금 4연승에 엄청나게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전주 K 상대로도 두 경기의 결장은 이어졌지만 최근 상승세 리듬을 보여주고 있는 강상재, 김종규가 보통 빅맨 싸움에서도 판정승을 기록했고, 6명의 선수가 두 자리 선수를 기록하고 있는 고른 활약이 나타났던 경기입니다. 그만큼 동부가 원래 국내 선수들이 많이 부진했지만 점점 국내 선수들도 조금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브리먼이 10득점, 에르난데스가 12득점으로 교대로 골밑을 사수했으며 알바노가 15득점 4어시스트가 4어시스트로 본인의 득점뿐 아니라 팀의 리딩을 책임졌던 상황입니다. 또한 벤치에서 출격한 박찬희 6득점 6어시스트의 알토란 활약도 두 경기가 나왔으며 김현호가 12득점으로 부활도 반가운 소식이 된 승리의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 뭐 두 팀 다 지금 물이 많이 올라온 3승 경기와 4승 경기에 대한 3연속 팀과 4연속인 팀의 경기가 붙는 거죠. 그래서 이 경기에 뭐 짧게 말씀의 결론을 내버리면 백코트와 리바운드 싸움에서는 창원 LG가 우위가 조금 예상이 되는 가운데 올 시즌 상대전 2차례도 100득점이 나왔다는 것도 기억하면은 또한 원주 DB도 경기 속도를 끌어올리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골밑에서 조금 더 우위를 가지고 있는 전 창원 LG가 조금은 더 유리하게 보이고 지금 그리고 패턴 자체도 엄청나게 빠르게 흘러가고 있는 부분이 좀 빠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오버까지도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에 저의 초안으로는 창원 LG 승과 오버로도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보자. 자, 2월 3일 자 KBL 프로농구 자 창원 실내체육관에서 치르는 창원 LG 대 원주 DB에 대해서 저의 초안 영상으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고, 자, 이 경기에 더욱더 자세한 내막과 추천 조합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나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가족방에도 입장이 가능하시고 무료로 픽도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금전적인 비용 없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한번 주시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